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fashion evolution. 이 게임이 많은 러닝 게임 중에 한 가지 같은데 패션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과연 어떤 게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 자, 이렇게 움직여주면 princess로 가자. Princess. 이렇게 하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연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옷이 이렇게 변신을 하는구나. 이 남자 뭐야? 어? 곱하기, 곱하기. 그렇지. 나이를 먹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야, 패션이 올라간다. <laughs> 이거는 무슨 시대죠? 응? 끝났네? 잠깐만, 뒤에는 노예들인가요? <laughs> 왜 귀여우지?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아, 여기서 멈추네요. 아, 이렇게 걸어갈수록 시대가 변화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파이터로 한번 가보자. 어? 아, 왜 이렇게 야해? 잠깐만, 곱하기 4 해주고 곱하기 10. 그렇지. 그런 다음에, 응? 막 때리네? <laughs> 곱하기 2. 요 녀석아, 요 연약한 녀석들. 150년. 오! 활쟁이로 전직했다. <laughs> 어? 지금은 해적이 됐네요. 좋았어. 어디까지 이번에는 올라갈 수 있을지. 저 끝까지 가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반도 못 가네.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연도 4배를 올릴 수가 있고 들어오는 돈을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돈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곱하기 2. 그리고 25년 먹어주고 여기서도 곱하기 2를 가야죠. 아, 여기서는 마이너스 100. 어쩔 수가 없다. 다시 곱하기 2. 야, 이렇게 하면 이거 무슨 또 시대지? 아무튼 어디까지 또 이번엔 갈 수 있을지. 아, 왜 이렇게 못 가는 거야? 어? 잠깐만. 우와, 광고를 또 보면은 이게 fashion 트리라고 해야 되나? 또 뭔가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건 광고 봐야지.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다 봐줬고. 오, 새로운 게 생겼죠. Bride? 이게 뭐지? <laughs> 이번에는 연도 4배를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 10년에서 시작하는 거야? 아, 별 차이도 없네. 일단 이리로 가볼게요. 이건 과연 무엇일지. 아, 이거 색깔만 변하는 것 같은데? 오, 클레오파트라, 클레오파트라. 여기서도 곱하기 2. 오, 연도 엄청 올라갔다. 어? 갑자기 일본 사람이 됐는데? 잠깐, 얼만큼 올라갈 수 있나요? 오, 점점 다시 과거로 회귀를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별로 못 가네. 아, 오른쪽 위에 패션이란 게 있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네요. 아, 이 게임 하면서 봐야지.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는데. 아, 내가 못 본 건 안 나오는구나. 파이터인데 여긴 또 워리어라고 나오네. 파이터도 진화 과정을 한번 보면, 오, 이거는 무슨 RPG 게임 같다. 이거는 해적이고, 다음은 cowgirl. 얘는 권총을 차고 있네요. 어? 이건 툼레이더 아니야? 얘는 뭐야? <laughs> 아니, 로보트잖아, 로보트. 외계인이야? 다음은, 아, 못 갔죠. 광고를 보고 얻은 이 bride는 뭔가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신부라고 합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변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신부 복장 같아요. 우와, 엄청 화려하다. 근데 일본 이건 뭐지? 아, 나라별로 나오는 건가? 야, 이런 것도 이쁘네요. 별별게 다 있네.
야, 이거는 왜 이렇게 <laughs> 결혼식 복장이 야해? 다음 거는, 야, 이것도 우주에서 결혼식을 하는 건가? 자, 다시 bride부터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확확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연도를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 곱하기 3이다. 오, 대박. 지금 1775년까지 갔네요. 아, 마이너스. 자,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고, 이래도 많이 올라가지는 못하겠죠? 이거 어떻게 해야 끝까지 갈 수가 있지? 야, 연도가 팍팍 깎여 갑니다. <laughs> 아, 반 이상 갈 수가 없네. 아, 근데 이거 옷이 계속 똑같으니까 계속 더 하는 의미가 별로 없어지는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노예들 이렇게 만들어주고 곱하기 5까지 나왔습니다. 우와! 아, 이런 식으로 늘려가는 건가요? 곱하기, 아, 600으로 가야죠? 90으로 가지고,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어떻게 저렇게 나와. 아, 저것도 300으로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제 연도를 보면서 빠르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아, 별로 못 올라갔죠? 어? 이번에는 싱어 가수 복장이네요. 야, 이것도 광고 한번 봐줘야겠다. 다 봐줬고. 아직 제가 안 본 거는 나오지가 않겠죠? 어, 그래도 나오네? 일단 구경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기도 전에 구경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게 가수 복장이라고? 야, 얘는 외국 팝스타 같네요. 아, 무서워. 이거는 일본 가수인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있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얘는 RPG에서 나오는 엄청 고렙 같네. 자, 이번에는 싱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가수 복장인지 모르겠어. 우와, 음악으로 <laughs> 남자를 꼬시는 것 같아요. 자, 나이를 계속 먹어주고, 아, 마이너스. 야, 그래도 연도가 1995까지 왔습니다. 연도 돈 또 올려주고, 이번에도 다시 싱어로 곱하기 4까지 나오네요. 엄청 올라갔다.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런 게 왜 나와? 아, 그래도 별로 못 올린 것 같은데? 2000은 넘겼네요. 2175. 아, 레벨업을 하니까 처음부터 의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쉬워지네. 계속 이렇게 연도를 올려주면서, 이건 뭐야? 곱하기, 아, 나누기 3으로 갔어야 됐나? 아, 잠깐만, 헷갈려. 아, 어떻게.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식으로 하면 어떡해. 연도를 올릴 수가 없잖아. 이건 아예 마이너스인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95년밖에 안 됐다니. 아, 이런 판도 있네. 우와, 곱하기 20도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아, 이건 나누기는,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연도를 올릴 수가 없잖아. 마이너스 100이 낫겠죠? 이렇게 가지고, 이거는 600이 낫죠? 지금 560이니까. 좋았어. 그리고 나누기 1. 그런 다음에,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낫겠죠? 아니, 점점 더 어려워지잖아. 연도를 올릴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라고. 아, 이거 게임이 이상하네. 이번에는 다시 파이터로. 아, 이번엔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오, 320? 그리고, 아, 1200. 이거 맞나? <laughs> 잠깐만, 헷갈려. 집중해야 돼, 집중. 오, 총으로 다 쏴버리네. 오, 멋있어. 이런 남자 녀석들, 오도도도. 오, <laughs> 야, 아, 잠깐만. 아, 또 확 깎이잖아. 이게 뭐야. 아, 곱하기 4로 갔어야 됐나? 아, 이거 숫자가 많아지니까 진짜 헷갈리네요. 오! 지금까지는 최고로 높은 숫자인 것 같아요. 에이, 그래도 얼마 못 올라가겠지? 자, 열심히 올라가 보면, 자, 끝까지 가자. 좀 가자, 가자, 가자. 오, 많이 왔는데. 아, 야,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슈퍼히어로. 이것도 광고 한번 보고 올게요. 이건 그냥 원시인이고, 응? 여기는 뭔지를 모르겠고, 응? 이게 좀 슈퍼히어로 같기도 하죠. 이건 뭐야? <laughs> 슈퍼걸? 아니, 가슴에 S자가 없네. 야, 이건 뭐야? 왜 이렇게 까매? 이거는, 야, 머리가 왜 이렇게 <laughs> 머리뽕 뭐야, 머리뽕. 머리밖에 안 보이네. 야, 이것도 우주 패션이죠? 슈퍼히어로 변신을 하면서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4배를 해야 되나? 아, 1000을 더하는 게 낫네. 야, 이거 계산이 빨리빨리 안 됩니다. <laughs> 아이, 머리가 굳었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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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1200. 좋았어. 이번에는 좀 숫자가 올라가나요? 아, 이게 마지막인데 별로 못 올렸네. 야, 그래도 많이 왔는데. 오, 저 앞에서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body, 센 언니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그냥 색깔 노린 것 같고, 어? 이거는 엘프 같은 패션 아닌가? 아, 이건 진짜 나빠 보인다. 야, 이건 더 나빠 보여. 아니, 몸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는 그냥 일상복이잖아. 그냥 미국 여자 같은데? <laughs> 이것도 좀 노는 미국인 아닌가요? 자, 다음은 <gasps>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머리가 왜 저래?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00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에이, 그래봐야 다 까먹을 것 같긴 한데. 좋았어. 2배. 또 2배. 좋아. 640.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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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딱 봐도 연도를 그렇게 올리기는 어려울 것 같죠? 아이, 뭐 이래. 끝까지 한번 가볼 수가 없네. 야, 근데 진짜 패션이 악녀다. 요번에도 별로 못 갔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패션 evolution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정도 했으면 끝은 한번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2800까지 갔는데 그래도 끝까지는 갈 수가 없겠죠. 자, 열심히 마지막으로 걸어 올라가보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와, 그래도 많이 왔는데 이거 되려나? 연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광고 보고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보자. 곱하기 좀 높은 게 나오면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곱하기가 안 보여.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1200! 오! 야, 이번에 좀 괜찮다. 이렇게 해주면 2650까지 갔는데, 아, 그래도 끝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자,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laughs> 끝까지 한번 가보자. 아, 이거 힘들겠죠. 아직도 저 정도 계단이면 몇 번 한다고 이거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야, 이번에는 하이 패션인데 그냥 광고 보지 말고 여기서 구경만 하고 끝낼게요. 야, 이거 완전 하이 패션이다. <gasps> 모자가 왜 이렇게 커? 아, 피자 도운 줄 알았네. 야, 이건 뭔 날개야. 아, 마지막은 <gasps> 이건 또 무슨 패션이야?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패션 evolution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